네, 오늘도 이사야서 팔 장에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여러분, 이사야서 팔 장 말씀에는 이사야서 칠 장 말씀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하스 왕이 우상을 섬기고 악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 이 북쪽의 이스라엘과 아람 연합군을 통해 치심으로 이런 큰 전쟁을 통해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려고 큰 어려움과 고통을 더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사야서 칠 장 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서든지 높은 데서든지 구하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하스에게 은혜를 베푸시려고 하나님께 징조를 구하라, 증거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이라, 네 믿음을 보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하스 왕이요, 얼마나 믿음이 없는지 청개구리처럼 내가 왕인데 하면서 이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고 나는 하나님께 구하지 않겠다 그래놓고 누구에게 구하느냐? 이 아하스 왕이요, 당시 강대국인 앗수르 왕을 찾아가서 예물을 바치고 자기를 구원해 달라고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가 징조를 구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한 징조를 보여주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임마누엘의 예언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 말씀에 보시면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면 그 아이의 이름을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지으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임마누엘이란 아이가 이유식을 할 때쯤, 선악을 분별할 때쯤 되면 적어도 이 삼, 사 년이 못 되어서 네가 두려워한 이 두 왕, 이 북쪽 이스라엘과 아람의 연합군을 내가 심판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그 임마누엘이란 아이가 자라나서 정말 삼, 사 년쯤 되었을 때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북쪽 이스라엘과 아람의 연합군이 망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될 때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시고 말씀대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임마누엘이라는 아이를 잘 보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사야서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이사야 선지자의 아들을 통해서 똑같은 말씀을 한 번 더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요, 이사야 선지자가 아들을 낳게 될 때 그 아들이 엄마 아빠 하기 전에 세 살이나 네 살이 되지 못해서 이 다메섹과 사마리아를 심판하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똑같은 말씀을 두 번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 절 말씀에 보시면 이사야 선지자의 아들의 이름이 마헬살랄 하스바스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마헬살랄 하스바스라는 이름의 뜻은 노략이 빠르고 속히 되리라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두려워하는 이 두 왕을 빠르고 속히 망하게 할 것이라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 절 말씀에 보시면요, 이는 이 아이가 내 아빠 내 엄마라 부를 줄 알기 전에 다메섹의 재물과 사마리아의 노략물이 앗수르 왕 앞에 옮겨질 것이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 앗수르 왕을 불러서 북쪽 이스라엘과 아람 연합군을 쳐서 이 남쪽 유다를 지켜줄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왕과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구하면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고 말해도 이 하나님 말씀도 믿지 않고 이 눈에 보이는 세상의 왕이나 신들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내 백성을 어떻게 지키는지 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요, 이런 왕들과 백성들이 자기가 의지하던 이 앗수르에 의해서 도리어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할 것을 말씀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에 보시면요, 이 믿음 없는 백성들을 책망을 합니다. 이 백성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암 물을 버리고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을 기뻐하느니라. 그러므로 주 내가 흉용하고 창일한 큰 하수 곧 앗수르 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뒤덮을 것이라. 그 모든 골짜기에 차고 모든 언덕에 넘쳐 흘러 유다에 들어와서 가득하여 목에까지 미치리라. 임마누엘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네 땅에 가득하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 나오는 이 백성들은 하나님의 다스림에 불만을 품고 있는 믿음 없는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암 물을 버리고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을 기뻐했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의 물은 성전 밑에 있는 기혼샘에서 흘러가는 물을 말합니다. 이 신약에서는 이곳을 실로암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렇게 성전에서 흘러가는 물을 버렸다는 것은 하나님을 버린 신앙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이 세상의 왕들을 부러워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을 기뻐했다는 것은 이 르신은 다메섹의 왕이고 르말랴는 이스라엘의 왕 베가의 아버지입니다. 이 적들의 왕들을 기뻐했다는 것은 언제든지 하나님을 배반할 마음을 가지고 있는 자들, 이방 나라를 부러워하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이 앗수르를 의지하려고 하는 이 믿음 없는 왕과 이 적의 왕들을 기뻐하면서 배반하려고 하는 이 줏대 없는 이 백성들을 심판하겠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칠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요, 앗수르를 불러와서 두 왕을 치고 유다까지 치실 것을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주 내가 흉용하고 창일한 큰 하수 곧 앗수르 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뒤덮을 것이라. 그 모든 골짜기에 차고 모든 언덕에 넘쳐 흘러 유다에 들어와서 가득하여 목에까지 미치리라. 임마누엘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네 땅에 가득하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 앗수르를 의지하던 이 백성들이 도리어 이 앗수르의 물에 잠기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 세상에 힘 있는 자들이 우리의 도움이 될 것 같지만 사실은요, 그들이나 우리나 똑같은 죄인들일 뿐입니다. 여러분, 악한 자에게 우리가 도움을 청하면요, 그 악한 자가 우리를 위해서 헌신할 것 같습니까? 자기 욕심을 채우고요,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것들 도리어 빼앗아갈 뿐입니다. 여러분, 역대하서 십육 장 구 절 말씀에 보시면요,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인생 중에 힘든 일을 만났을 때 세상을 바라보기보다는요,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바라는 중에 이 평강의 복을 받아 누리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구 절 말씀부터는 하나님께서 이 앗수르도 망하게 될 것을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앗수르란 나라를 매로 사용을 하시지만 이 앗수르도 악한 나라이기 때문에 곧 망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 절 말씀에 보시면요, 이 악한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비웃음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함성을 질러봐라, 구호를 외쳐봐라, 끝내 패망하리라. 허리를 한번 동여봐라, 끝내 망하리라. 허리 띠는 띠고 열심히 해봐라, 끝내 패망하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십 절 말씀에는요, 머리를 짜내서 좋은 계획을 세워봐라, 끝내 이루지 못하리라. 큰 소리치고 해봐라, 끝내 시행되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라. 임마누엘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악한 자들을 들어서 자기 백성을 때리는 이 매로 사용을 하시지만 잠깐 동안 사용하실 뿐이지 곧 망하게 됩니다. 악한 자들이 아무리 허리를 동이고 다 차지할 것처럼 달려들어도 끝내 패망하게 될 것이라. 아무리 악한 꾀를 내어도 그 계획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라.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 임마누엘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악한 자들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근데 믿음 없는 사람들은요, 이 악한 자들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일 때 또 그 악한 자들을 따라가는 자들이 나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이 정치인들이 줄타기 하듯이 정권이 바뀔 때마다 철새처럼 옮겨 다니는 사람이 있듯이 약한 자들이 와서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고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이면요, 하나님보다는 눈에 보이는 이 악한 사람들을 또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깨닫게 하는 마음을 주셔서 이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내게 알려주시며 이 백성의 길로 가지 말 것을 내게 깨우쳐 이르시되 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깨닫게 하셔서 이 말을 전하게 합니다. 너희는 이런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뭐라고 말하느냐? 여러분 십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요, 이 백성이 반역자가 있다고 말하여도 너희는 그 모든 말을 따라 반역자가 있다고 하지 말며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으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이 악한 자들이 치러 왔을 때 반역자가 있다, 맹약하는 자가 있다, 다른 말로 하면 저들과 동맹하자, 같은 편이 되자, 그러면 망하지 않을 것이라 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절대로 그 악한 자들과 연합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따라서 절대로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믿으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믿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환경을 만나면요, 유혹이 옵니다. 눈 딱 감고 한 번만 속이자, 이번만 넘어가면 잘 될 거야 하면서 죄에 대한 유혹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때 절대로 이 악한 자들과 연합하지 말고 그들의 말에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러분 십삼 절 말씀에 보시면요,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말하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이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다윗처럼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신다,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시며 하나님이 나를 건지시는 자시라 라고 고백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성소가 되어 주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의 문제 해결자가 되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육 절 말씀에 보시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가 되기 때문에 싸매고 봉함해서 가지고 있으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십육 절 말씀에 보시면요, 너는 증거의 말씀을 싸매며 율법을 내 제자들 가운데서 봉함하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증거가 되어줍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십칠 절 말씀에 보시면요, 이제 야곱의 집에 대하여 얼굴을 가리시는 여호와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지금은 하나님께서 이 얼굴을 가리고 계시지만 우리가 말씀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증거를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유혹이 있습니다. 이 전쟁이 벌어지고 나라가 쑥대밭이 되고 혼란함이 생겼을 때 영적인 유혹이 올 수 있습니다. 무당들이 일어나서요, 이렇게 하면 살 길이 있다, 저렇게 하면 잘 된다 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럴 때도 그 말을 듣지 말고 이 하나님 말씀대로 된다는 것을 믿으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요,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주절거리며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백성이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 하라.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를지니 그들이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녕 아침 빛을 보지 못할 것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혼란스럽게 되면요, 반드시 이런 무당과 신접한 자들과 마술사들이요, 이상한 소리를 한다는 것입니다. 이단이나 이런 거짓 교사들이 우리를 영적으로 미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말들이 율법과 증거의 말씀에 맞지 않다면 그들은 아침 빛을 보지 못하리라, 더 이상 살지 못할 것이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절대로 이런 무당들의 말을 따라가지 말고 이런 이단들이나 이런 거짓 교사들의 말에 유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이사야서 팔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개인의 삶 속에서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때로는 감당하지 못할 문제가 생겼을 때 절대로 당황하지 마시고요. 이 문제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라면 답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 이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중에 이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흔들림 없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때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 복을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영적인 삶의 모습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 세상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또 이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또 이 섬기는 교회와 우리 가정을 위해 또 기도하시고요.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고 오늘 하루 삶을 또 시작할 수 있길 바랍니다. 다 같이 우리 하나님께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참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